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는 날이 됩니다. 돌아선다라는 것입니다. 돌아선다는 뭡니까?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현재의 생각과 신앙관이 완전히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봄이 되면은 우리가 이제 농촌에서는 땅을 우리 쟁기를 가지고 우리는 땅을 다 파지깁니다. 어떻게 파지깁니까? 아주 깊이 파지깁니다. 그리고 뭡니까? 속에 있는 모든 영양분을 밖으로 끄집어내고 그 밖에 있던 딱딱한 것도 굳어졌던 것들을 속으로 다 집어넣어서 그것을 썩어지게 만듭니다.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변화가 일어나야 생명의 역사가 임합니다. 새롭게 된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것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0절의 말씀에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시대에는 하나님의 간구하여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서든 어디든지 사람에게 명하사 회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게 복음의 시작이었어요. 우리가 어디서든지 전할 것은 회개하라, 복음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된다고 하면 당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고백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회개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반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아담으로부터 왔던 모든 죄를 다 씻었어요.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회개는 뭡니까? 이제는 씻음받은 것이죠. 구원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성화의 시간입니다. 사실. 이것은 씻는 그 단계예요. 씻는 단계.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잖아요. 발을 씻기신 것은 왜 온몸을 씻기지 않았을까요? 이제는 그들의 발을 씻기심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살아가는 삶 동안 매일매일같이 자신의 가지고 있던 성품, 본성 이것 하나하나 내려놓고 성화되는 삶을 가지고 구원을 날마다 이루어가라고 하나님께서 다시 시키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는 하나님 호산나 다윗의 자손, 나를 내가 지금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불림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끊임없이 갖는 시간이에요. 우리 회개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하나님께 고백하는 단계입니다. 내 마음을 열어놓는 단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오늘의 뻔하게 보이는 거는 우리가 말해요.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 깊은 속에 있는 것들로 우리가 어때요? 말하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정말. 그거는 뭔가 나 마음이 쾅 뭐가 찔림이 와야 울림이 올 때 그것이 변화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요. 그런데 이와 같은 역사가 매 시간 시간마다 일어나야 됩니다. 아니, 내가 알지 못하였을 때 매 시간마다 일어나야 돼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우리가 예배 드립니까? 그것이 깨달아지는 시간이에요. 내가 알지 못했던 것이 터치되는 시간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이때는 깨달음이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눈물로써 다시 회개드리잖아요. 기도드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어때요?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람 간에 우리가 깊은 관계를 맺는 건 어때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아픔, 즐거움, 또한 그들이 잘난 거, 못난 거 다 알 때 친밀함에게 됩니다. 그냥 겉만 아는 거 친밀하지 않아요. 우리 성도들이 왜 친밀해지는지 아십니까? 이제는 다 알아요. 남편이 어떻고 자녀가 어떻고 내 마음이 어떻고 알잖아요. 우리 여러분 오늘도 지금 어때요? 어때요? 하면서 다 얘기했어요. 그런데 어때요 여러분? 그게 부끄럽습니까? 부끄러움이 아니에요. 그냥 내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서로 더 위로해 줍니다. 때로는 직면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아, 권사님, 집사님 그렇게 하면 안 돼. 권사님 잘못했어. 그러나 아니야 라고 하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직면이 오면 아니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시간을 갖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도예요, 기도. 우리는 기도를 끊임없이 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하십니까? 죄 없다 선언해 주셔요.
죄를 회개한 후에는 예수께서는 죄가 없다라고 선언해 주셨던 이것이 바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의 전에 나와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는 단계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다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에 주 앞으로부터 이룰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세상에 여러분들의 문을 열어놓으면 어떻습니까? 그 문을 열었을 때 여러분들 기쁨이 어땠어요? 너무나도 즐거웠잖아요. 지금까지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세상을 내가 바라보았나이다. 하나님의 나에게 의롭고 거룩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무엇을 통하여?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내가 구원을 얻었고 그 죄의 사함을 받았어요. 나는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감싸주셨어요. 덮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거룩하다 라고 우리를 덮어주셨어요. 죄를 범하여서 죄책감에 갇혀있는 나를 그래 그래 괜찮아. 그래 아팠지? 그러나 그래 괜찮아. 이제는 그것을 털어버리고 이제는 진리의 길로 가면 돼. 이제는 자유를 누리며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야 돼. 이제는 그러면 어때요? 우리는 갇힌 자리에서 우리는 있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죄 없다 선언받을 때 너무나도 기뻤어요. 그런데 돌아서 보니까는 또 죄가 생각나. 아, 하나님, 나 또 죄가 생각나네. 아니에요. 이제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어요. 죄가 생각나는 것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 그냥 고백하면 돼요. 하나님, 나 이와 같은 죄가 또 생각났네. 이와 같은 것을 또 잘못했네요. 고백해야 돼요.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거는 잘못했지? 그냥 그래. 그래, 내가 널 안다, 이해한다, 사랑한다. 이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죄가 있느냐? 그래. 그래, 잘못했지. 그럼 용서해라. 또한 사죄해라. 또한 화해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단계가 거치면서 우리는 매일매일 같이 하는 선한 존재로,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날마다 날마다 성화의 단계를 가지며 우리가 의롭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왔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되었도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디모데후서 3장, 디도서 3장 5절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구원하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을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우리를 씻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씻음 받았어요. 우리는 이제 중생이었다. 성령으로 새롭게 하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롭게 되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에게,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새로운 존재야.
당신은 새로운 존재야.
네, 여러분들은 새로운 존재예요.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죄악 가운데 있었던, 아니 나 스스로도 그냥 인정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나 같은 사람을, 아니 죄를 가득하게 있었던 나를, 누구도 사랑하지 않았던 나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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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성원아, 내가 너를 안다. 그런 나를 씻어주십니다. 누로? 예수님의 복음으로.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제는 과거에 묶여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에 묶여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책감에 묶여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책감이 오면 하나님께 그냥 털어놓으면 돼요. 그것을 싸매놓지 마시고 풀어놓으세요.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풀어놓으십시오. 그것도 해결이 안 되면 성도들에게 풀어놓으십시오. 조금씩 조금씩. 그냥 한꺼번에 다 풀어놓으면 힘들어요. 감당이 안 돼요. 목사님 어떻게 생각할까? 이것 때문에 못 견뎌요. 조금씩 조금씩 견딜 만큼씩 풀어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 마음을 아셔요. 그래서 나를 풀어놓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니다. 너 내가 전적으로 믿고 있잖아요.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잖아요. 전적으로 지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12장 8절의 말씀에 보니까 혹 위로하는 자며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지니라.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어떤 사명? 복음의 증인의 사명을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셨고 구제해 주셔서 성실함을 갖게 해 주셨고 우리가 다스리고 부지런하게 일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놀라움을 누리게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랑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또한 하나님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소명재단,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